자, 일 단원 어, 다항식의 연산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일단 기본이 중요해요. 기본이. 오케이, 외울 거 잘 외우고 기본 잘 알고. 오케이. 자, 분배 법칙. 자, A의 B 플러스 C는 에이비 플러스 에이씨다. 다 알죠, 그쵸? 이게 전개하는 과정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 뭐가 곱해져 있어, 지금?
A.
A가 곱해졌잖아, 그치? 그럼 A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A로 묶고 B 플러스 C 그대로 해주면 된다. 이거죠, 그쵸? 이게 인수분해의 기본이고 이게 전개의 기본이야, 그치? 맞죠? 전개와 인수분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내림차순 정리라고 있지, 그치? 올림차순 정리는 안 씁니다. 오케이? 뭐 용어는 있지만 오름차순 정리 안 쓰고 내림차순 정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차수가 높은 거에서 내려간다 그런 뜻이야. 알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한 개만 해볼게. 거기 오른쪽 가봐 얘들아. 오른쪽에 어 <clears throat> 삼 번 있죠? 삼 번. 보이십니까? 자, 요거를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해라 라고 했지. 그러면 x만 문자로 보는 거야. 다른 문자는 다 상수 취급이야. 해서 자, 요거를 이엑스 제곱 x에 여기 일 차, 일 차 있죠? 그쵸? 우리 많이 연습해서 자, 이걸 어떻게 하냐? 항상 그냥 플러스하고 가로쳐 이렇게 삼 와이 플러스 일에 x 이렇게 플러스하고 여기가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항상 플러스 가로치고 여기다 계수 쓰면 돼. x 계수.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십 와이 플러스 일. 얘는 다 상수 취급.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 이렇게 합니다. 오케이? y에 대한 오름차순 정리 그냥 한 번만 해볼게. 그러면 y에서부터 작은 것부터 올라가라 그 말이야. 이렇게 정리는 안 합니다. 근데 그래서 y만 문자로 보니까 y에 대한 상수항이 요놈이랑 요놈이랑 요놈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상수항부터 올라가는 거야. 일 차가 y에 대한 일 차가 요놈이랑 요놈이지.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의 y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차수가 올라갑니다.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 이렇게 근데 안 해. 실제로 우리가 문제 풀 때는 다 내림차순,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동류항 계산은 알지? 동류항. 동류항 계산은 생략. 오케이? 이런 건 생략하고. 자, 바로 이제 곱셈, 곱셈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곱셈 공식 우리가 대부분 잘 외우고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또 모르고 있지, 그치? 또 중간중간 까먹고 한 번만 확인해 볼게. 자, 곱셈 공식.
<clears throat> 자, 첫 번째가 뭐 당연히 알겠지만 a 플러스 b의 제곱 전개하면 이런 건 알죠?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 마이너스. 다 아시죠, 그쵸? <clears throat> 근데 요거 변형 공식도 되게 많지. 많이 쓰이고. 자, 변형 공식이 만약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하고 뒤에 어떻게 해야 같지?
마이너스 사
그치? 전개식을 생각해보면 돼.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비고 여긴 플러스 이에이비잖아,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에이비 하면 같겠죠? 뭐 이런 거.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 어떻게 하면 같지?
플러스 이
그렇지. 플러스 이에이비 가운데 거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거 사라져야 되니까, 그쵸? 플러스 이에이비 하면 같지? 이건 뭘까? 자, 여기 뒤에다 어떻게 하면 같을까?
플러스 사.
그렇지. 얘는 이제 전개하면 이에이비 형태 나오잖아. 근데 a랑 a랑 곱하면 약분돼서 그냥 일이죠, 그쵸? 그러니까 플러스 이 나오고 여기 마이너스 이 나와. 가운데 항이. 그쵸? 그러니까 플러스 사 해야지 플러스 이가 되지, 그치? 맞죠, 그쵸? 뭐 이런 것들 변형 공식. 맞죠, 그쵸? 합차. 합차는 알 거야. 뭐 이거 못한 사람 없죠, 그쵸? 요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맞지? 이런 거 전개 어떻게 시키냐, 그러면. 자, 이거 전개시키래. 이것도 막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합차 형태야, 이거. 지금 보니까 x 부호가 같고 y 다르고 z 다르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거? 얘를 x하고 플러스 y 마이너스 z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기를 x하고 마이너스 묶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똑같고 똑같고 합차지, 그치? 그러니까 요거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근데 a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전개시킬 수 있겠지? 아. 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죠, 그쵸? 맞습니까? 나중에 이제 이런 형태를 인수분해 시켜라 하면 어떻게 찾는 거야? 아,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지, 마이너스 묶으면. 해서 아, 이게 다시 이 합차 모양이구나 생각하고 요렇게 인수분해를 시켜주면 되겠지. 인수분해 쪽에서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당연히. 그쵸? 그 다음에 또 중학교 때 배운 <clears throat> 자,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자, 요거는 전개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이 에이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에이비인가, 그쵸?
아, a 플러스 b.
자, 여기 x 플러스 뭐시기, x 플러스 뭐시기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 전개되지.
자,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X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 바로 전개되지, 그치?
삼 엑스.
자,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할 수 있어야 돼. 사 번에 이제 뭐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요거 전개하면 이건 그냥 전개시키세요. 얘는 얘는 이렇게 해서 에이씨엑스 제곱 그 다음에 에이디엑스 비씨엑스니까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x 플러스 비디 이렇게 전개가 되겠지, 그치? 근데 이 식에서 또 우리가 그 이 차식 인수분해하는 거 있잖아, 그치? 이거를 에이엑스, 씨엑스 나누고 여기를 비디 나눠가지고 요거 대각선 곱해서 더한 게 여기 가운데 나오지, 그치? 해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게 또 이 차식 인수분해 쪽에서 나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쵸? 여기까지는 이제 뭐야? 중학교 때 배운 것이고, 맞죠? 그쵸? 자, 새롭게 자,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약간 이렇게 일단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 나오나? 그 과정은 다 우리 방학 때 자세하게 해봤으니까 다 생략한다. 바로 결과 들어가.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웃는 모양 이렇게 생각하지. 그래서 이렇게 곱한 거, 이 곱한 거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자, 이렇게 전개가 되죠. 맞아요? 그래서 또 이놈은 뭡니까? 이놈은 변형 공식. 요게 이로 묶여가지고 넘어갈 수 있지, 그치? 그러니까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 더한 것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자, 이렇게도 정말 많이 쓰이지, 그치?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제곱의 합이랑 그 다음에 그냥 합이랑 그다음 두 개씩의 곱의 합이랑 이 세 가지 중에 두 개가 나온다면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쵸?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자, 항 두 개 전체 세제곱 요거 전개하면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A 세제곱에 삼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삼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그 다음 뒤에 거 세제곱 이렇게 전개가 되지. 맞아요. 여기가 마이너스면 두 번째, 네 번째가 마이너스지. 맞죠, 그쵸? 요거 변형공식도 정말 엄청 많이 쓰이지. 자, 여기서 요렇게가 뭘로 묶여? 요렇게 두 개가.
A B 삼 에이
그치? 삼 에이 비로 묶이지, 그치? 해가지고 이거잖아, 그치? 해서 이게 넘어가면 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오지. 맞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면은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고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지. 뿔, 맞뿔 이렇게. 그쵸? 헷갈리면 안 돼, 이런 거. 그쵸? 그 다음에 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맞불.
그렇지. 플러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건 어떻게 될까? 이렇게는 이것도 x의 세제곱, x분의 일의 전체 세제곱이야. 중간에 빼기고. 그러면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지. 근데 a랑 a랑 곱한 게 얼마다? 약분돼서 일이니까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냐? 맞지? 요런 거. 오케이? 자, 해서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한 개만 더 할까? 칠 번에 어, 또 이 식을 인수분해하는 것도 있지. 약간 이 형태 a 플러스 b에 앞에 거 제곱 a제곱 마이너스 ab 이렇게 플러스 b제곱. 자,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또 이것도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인가?
이십오
맞아요. 완전히 풍부하게 이렇게 돌아가야 돼. 아예 안 보고, 야! 정신 차려. 바짝 차려, 정신. 일단 시선이 내려가면 안 돼. 오케이? 자, 여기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거 전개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 그쵸? a는 변형공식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오케이. 자, 그리고 요거까지 할까? 여덟 번째로 여기서 a랑 a랑 곱한 거 있지, 그치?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것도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으로 전개됐지. a 네제곱, a제곱, b제곱 플러스 b 네제곱 곱셈 공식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 제일 마지막에서 그 뭐야 구 번에 있지, 구 번에. 구 번에 있죠, 그쵸? 그 공식이야 이게. 맞죠, 그쵸? 두 개밖에 더 없네. 두 개 더 하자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것도 있지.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이렇게. 아까 여기서 한 개 늘어난 거 어딨냐? 뭐야? 요거 한 개 늘어난 거 있잖아, 그치? 자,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X 세제곱에
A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제곱 이렇게. 예전에 우리 그 삼 차 방정식의 근과계수 관계 있잖아. 그거 약간 생각하면서 전개시키면 돼요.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X 플러스 에이비씨지, 그치? 맞냐? 오케이? 자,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있지. X 세제곱, 아, 이렇게 없나? 이렇게. A로 할까? 좀 길어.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자, 요거 전개하면 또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렇게 합에 제곱의 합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A 세제곱 플러스
그렇지. 세제곱의 합 나오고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이거죠, 그쵸?
마이너스 삼
그쵸? 요거는 요거 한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딱. 그리고 요것도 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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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 B제곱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거 뭐가 됐어, 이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기억나면 돼. 이분의 일. 아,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다. 이렇게 됐었지. 맞냐? 보면서 기억하면서 외우면서 이 완벽하게 돌아가야 돼. 오케이? 당연히 요게 다음 주에 또 시험 봅니다. 또 곱셈공식 시험 봐가지고 이번엔 통과 한 개도, 한 개 틀려도 불통이야. 오케이? 자, 이거 다 나올 겁니다. 이거 나오고 이제 문제도 몇 개 나올 거야. 곱셈공식 문제. 그래서 그거 시험 봐가지고 어, 통과할 때까지 볼 겁니다. 오케이? 음. 자, 다음 넘어가봐, 얘들아. 아, 옆에 가봐, 옆에. 몇 개만 풀어보겠습니다. 몇 개만. 자, 금방 했던 거 연습. 거기 십오 번부터 봐보세요. 십오 번. 자, 십오 번에 어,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C의 제곱. 자, 요거 기본이지만, 자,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자, 각각의 제곱. A제곱 플러스 사비제곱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다음에 이 곱한 거 사 에이비, 요렇게 곱한 다음에 이 곱한 거, 여기 부호까지 같이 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비씨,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거 이 곱한 거 마이너스 이 에이씨, 이렇게 전개가 되겠지. 맞죠, 그쵸? 한번 확인하는 거야. 뭐 너희가 못 풀진 않겠지만 혹시나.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십육 번에 자, 요거 전개시키면 항 두 개의 전체 세제곱 x 세제곱에 플러스 삼 곱하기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육 엑스 제곱 이렇게. 여긴 따로 이렇게 좀 쓰세요. 이렇게 삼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십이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전개가 되겠지. 맞냐? 실수하지 말고 정확하게. 자, 십칠 번. 그리고 방학 동안에는 내가 잔소리를 좀 많이 하는데 학기 중에는 좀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어차피 공부할 놈들은 공부하고 안 할 놈들은 안 해. 방학 동안에는 좀 내가 이렇게 해라 막 하지만 학기 중에는 막 이렇게 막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기가 자기 공부하세요. 최대한. <clears throat> 어딨지요? 아. 자, 해서 요게 지금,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요거 빼기 이거에 앞에 거 제곱, 아, 이렇게 두 개 곱한 거, 뒤에 거 제곱, 이런 형태지. 그러니까 요거 전개하면 이거 세제곱 마이너스 이거 세제곱이야. 그러니까 이십칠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전개가 되겠죠. 오케이. 자, 형태를 보고 바로 전개시킬 수 있어야 돼. 자, 이것도 전개하면은, 자, 아, 이거 지금 이엑스의, 어, 얘는 똑같고, <clears throat> 아니지, 이엑스의 제곱이고 얘가. 그 다음에 여기 y제곱이지. 그 두 개 곱해진 이엑스와이고 지금. 여기도, 여기 보면 다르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전개하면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 그거의 합으로 전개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십육 엑스의 네 제곱, 사 엑스 제곱, y제곱, 이거 제곱, 플러스 y 네 제곱, 이렇게가 전개가 되는 거야. 알겠죠? 형태 보고. 자, 이거 전개시키려면 귀찮습니다. 아주, 그치? 곱셈공식 모르면. 그쵸? <clears throat> 십구 번도 안 쓸게, 문제. 그 형태를 봐봐. 합이 나왔고, 그 다음 제곱의 합이 나왔고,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한 걸 뺀 것이 나왔지, 그치? 그쵸? 아, 그러니까 얘는 각각의 세제곱에, 그러니까 팔 에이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여기 마이너스 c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c의 세제곱이야. 이렇게 마이너스 c의 전체 세제곱이니까 홀수, 어, 음수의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나오지. 그 다음에 원래 여기 마이너스 삼의 a, b, c, d, 그치? 근데 여기가 이에이랑 b랑 마이너스 c가 곱해지니까 플러스 육 에이비씨 이렇게 전개가 되겠죠. 이 부호까지 정확하게 해야 돼. 알겠습니까? 그쵸? 어, 이런 식으로 전개하시면 되겠다, 그 말이죠.
자, 넘어가 보자. 다음 페이지. 다른 거 너희가 해보고. <clears throat> 자, 변형 공식 좀 연습할게. 변형 공식. 자, 이십사 번 봐봐. 이십사 번 찾아보세요. 이십사 번. A 플러스 B가 이고 에이비가 마이너스 칠일 때, 자, 이렇게 값을 구해라 라고 했지. 그러니까 합이 나오고 곱이 나왔는데 뭐 차나 차의 제곱을 구하래, 그치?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일단 써. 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뒤에 어떻게 하면 똑같아? 마이너스 사 에이비 하면 똑같죠? 해가지고 요게 이니까 들어가. 이제 들어가면 사, 여기 마이너스 칠 들어가니까 플러스 이십팔, 삼십이다 이렇게 되겠지? 네. 자, 이십칠 번. 자, 조건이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고, 자, 이렇게 세 가지 조건 나왔는데 제곱의 합이랑 세제곱의 합 이걸 구하라. 그러니까 제곱의 합이 보니까 이렇게 합이 나왔고 두 개씩 곱이 합, 합이 나왔으면은 이 제곱의 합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변형 공식에 의해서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비, 비씨, 씨에이. 한번 쓰세요. 이렇게 얼마 시간 안 걸리니까. 그 다음 들어가. 이제 여기 들어가면 여기 사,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 육이지, 그치? 세제곱 들어간 게 얘는 뭐 따로 써도 돼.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자, 이렇게 공식 있죠, 그쵸? 해서 들어가. 여기서 다 나왔어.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육이고 요게 지금 이고 잘 들어가. 요거 금방 구한 게 아까 육이었지. 여기 곱하기야. 바로 있고 이렇게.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전체 얘니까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가 칠, 여기 가로 먼저 더해야 돼. 칠 곱하기 이 하니까 여기 십사지, 그치? 그럼 여기 플러스 육 넘어가면 얼마다? 요 놈이 팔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쵸? 알겠냐? 그래서 부호 같은 거 신경 쓰면서 정확하게 하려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항식의 나눗셈. 우리 나눗셈은 너희가 직접 나누는 거 너무너무 잘해. 그치? 근데 중요한 것만 좀 판단한다면, 우리 수를 나눌 때도 십삼을 만약에 사로 나눈다. 그럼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지, 그치? 그럴 때 이 나누는 것과 나머지를 비교해본다면 당연히 나머지가 작죠, 그쵸? 작아야 되지, 그치? 그리고 여기 십삼은 어떻게 표현되는 거야?
사 곱하기 삼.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표현이 되지, 그치? 맞습니까? 그쵸? 해가지고 다항식도 마찬가지야. 어떤 다항식을 <clears throat> 자, 지엑스로 나눴어. 몫이 큐엑스고 Q? 대문자 할까? 나머지가 알엑스래. 이렇게. 그럴 때 이 에프엑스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야? 나누는 거 지엑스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표현되죠, 그쵸? 당연히. 근데 또 그러니까 나눗셈은 이제 다항식의 나눗셈은 차수가 더 작아지지, 그치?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나머지의 차수랑 이 나누는 거의 차수 비교했을 때 당연히 나머지 차수가 더 작아야 됩니다. 같아도 안 되지, 그치? 그러니까는 여기 지엑스의 차수가 더 커야 돼. 자, 알엑스의 차수보다 당연히 이렇게 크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크게 표현돼 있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식이 표현됐는데 여기서 얘가 얘보다 차수가 더 커. 그 말은 또 이 다항식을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식만 표현돼도. 알겠습니까? 그쵸? 그리고 또 만약에 에프엑스를 이 나머지를 빼버려. 여기 수에서도 마찬가지야. 십삼에서 일 빼면 십이지, 그치? 그럼 이 십이는 뭐 이런 나누는 거나 몫으로 나눠 떨어지죠, 그쵸? 맞습니까? 그러니까 다항식도 마찬가지. 이 원래의 대상에서 나머지를 빼버리면 이 몫이나 이 몫, 나, 아, 나누는 수나 몫으로 나눠 떨어진다. 그 말이죠, 그쵸? 이 나머지만큼을 빼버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엑스를 해버리면은 얘나 얘로 나누어 떨어지겠지, 당연히. 맞냐? 뭐 이런 식으로 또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 특히 어떤 다항식을 일 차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할 때는 뭘 이용했지? 조립제법을 이용했지, 그치? 근데 조립제법은 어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이렇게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일 차 있잖아, 그치? 이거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오는 게 조립제법이야. 오케이? 자, 요런 일 차로 나눈 이 나눌 때 이렇게 조립제법을 쓰는 겁니다. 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요거 계수 이렇게 쭉 쓰고 여기 뭐 쭉 쓰고 이렇게 K로 이렇게 하죠, 그쵸? 이렇게 나온 이 몫과 나머지는 그러니까 이 일, 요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오지, 그치? 맞죠, 그쵸? 예를 들어가지고 오른쪽 가보세요, 오른쪽. 우리가 뭔지는 아니까 조립제법을 쓰는 게, 자, 내볼게, 문제. <laughs> 그냥 아무거나 써볼게. 자, 요 다항식을 x 마이너스 뭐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 라고 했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요 계수만 또 썼지? 우리 직접 나누는 거 생략한다. 너희 잘하니까 나누는 쌤은. 요렇게 요게 영이 되는 x값 이를 쓰지, 그치? 그치? 해서 처음에 내려가고 곱해지고 더해지고 곱해지고 더해지고 곱해지고 어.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쵸? 해가지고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지, 그치? 몫이 이 차니까 그러니까 몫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란 소리고 이 나머지가 이십삼이다 그 말이야, 그치? 맞죠, 그쵸? 근데 만약에 요 다항식을 아니다, 이걸로 할게. 다시. 아, 여기 문제 있어. 거기 삼십육 번 봐봐. 삼십육 번. 자, 요 다항식을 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또 구해가지고 뭐 표현해라 그 말이야. 근데 요것도 나누는 게 일 차인데 최고차 계수가 일이 아니지, 그치? 맞죠, 그쵸? 요럴 땐 어떻게 합니까? 물론 직접 나눠도 됩니다. 근데 조립제법을 쓴다면 여기다 똑같이 하는 거야. 여기 이, 일, 마이너스 칠, 칠 이렇게 하지, 그치? 근데 자, 요게 영이 되는 x가 뭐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지, 그치? 똑같이 일단 이분의 일로 해. 근데 여기 이분의 일을 썼다는 건 이 다항식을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오는 거야. 그건 알아야 돼. 오케이? 해가지고 내려가고 곱해지면 일이고 더해지면 이고 곱해지면 일이고 더해지면 마이너스 육 곱해지면 마이너스 삼이고 사 나오지, 그치? 그러면은 이 몫이 지금 <clears throat> 이건데, 그러니까 요 다항식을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이거여가지고 일단 식이 얘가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지금 이놈이고 이 나머지가 사다 이렇게 표현되지, 그치? 근데 우리가 보고 싶은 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다 얼마를 곱해야지 이 형태가 나오는 거야? 이를 곱해야 되지, 그치? 그러면 이쪽으로 이를 곱하면은 이쪽으로 이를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기 식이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이로 나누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여기 나머지 똑같지, 그치? 즉, 요 다항식을 얘로 나눴을 때는 몫이 얘고 나머지가 이놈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 그 말이지.
알겠냐? 조립제법은 다시 말하지만 어떤 다항식을 일 차로 나눌 때 나머지인데 몫과 나머지가 나오지만 그 일 차 계수가 일인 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런 일 차들은 일단 나누되 이 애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를 곱해야 되지, 그치? 그러면은 그 몫에서 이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굳이 이렇게 식을 안 쓰더라도 여기서 이를 곱해야 되니까 몫에서 이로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나머지는 같고. 오케이? 만약에 이쪽에서 이를 나눠, 나눠야 된다면 몫에서 이를 곱하면 되겠지, 반대로. 알겠냐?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잠깐 쉬었다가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잠깐 쉬세요.